정말 가관입니다. 하다하다 이젠 별걸로 다 상황을 몰아가네요. 어제 중앙일보로 한 기사가 뜹니다. 조국 후보자 딸이 동양대학교 총장상을 받았는데 내역이 확인이 되질 않는다. 총장은 준 적이 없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사문서 위조의 대학원 합격 취소까지 될 수 있다는 주장인 거죠. 그런데 총장상은 뭔가 엄청난 상을 특혜로 받았다는 것처럼 몰아가기 위한 프레임입니다. 실체를 알아보면 조국 후보자 딸이 대학생 시절 동양대학교에서 중고등학생 영어 봉사활동을 하고 봉사상을 받은 건데 이게 보존기간이 5년이 넘어서 기록이 없다 보니 동양대 교수로 있는 어머니를 걸고 넘어지며 봉사상을 위조한 거 아니냐는 주장인 거죠. 이에 동양대 총무복지팀장은 문서 보존기간 5년이 지나 현재 남아있지 않다라고 해명했는데 검찰이 이걸 압수수색한 겁니다. 정말 신속하죠? 정말 신속하죠? 지금 검사 수십 명이 조국 후보자 딸의 뒤를 캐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그것도 고작 자기소개서 봉사활동을 뒤지고 있는 특수부 검사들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게 지금 말이나 되는 상황입니까? 심지어 조국 후보자 본인 이야기도 아니고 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왜 조국 후보자 딸에게만 이렇게 하는 거죠? 여태까지 공직자 후보 자녀들의 봉사 인턴 활동을 털려고 압수수색을 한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겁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지금 욕먹고 있는 거 아닙니까? 조직에 충성하겠다던 사람이 황교안, 나경원, 주광덕, 곽상도 의원은 가만히 내버려두고 멀쩡한 대학생을 압수수색하는 게 지금 말이 되는 겁니까? 본인들의 기득권을 지켜보겠다고 지금 특수부 검사라는 사람들이 한 청년의 인생을 난도질하고 있는 이 상황은 반드시 역사에 남을 겁니다. 뭐 본인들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겠죠. 특수부까지 동원했는데 뭐라도 나와야겠죠. 그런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 미칠 노릇이겠죠. 어떻게든 찾아내든지 만들어내든지 해야겠죠. 그러나 진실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상장 수여 기관장이 본인 명의로 된 상을 모두 기억해야만 합니까? 저도 과거 의경 시절 일 열심히 한다고 서울지방경찰청장 표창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럼 그 청장이 지금도 저를 기억하고 있겠네요. 이게 말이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심지어 2017년 어린이 인성인문 강좌를 보면 대상과 우수상에 총장상 찍어내기를 했다는 증거도 있습니다. 그럼 저걸 받은 어린이들도 다 기억하고 있겠네요. 최성해 총장님. 게다가 최성해 총장이 자유한국당 최교일 의원과 종친이었고 현재 한국교회 언론회에서 이사장으로 있는데 얼마 전 제명당한 극우 태극부대 전광훈 목사를 옹호하기도 했습니다. 이야, 이런 우연의 일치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저런 사람을 증인으로 부르겠다고요? 조국 후보자 부인이 표창장 위임했다고 말해달라고 했다고요?
상식적으로 납득이 가십니까? 이 모든 상황들이? 게다가 조국 후보자 딸이 상을 받은 건 2012년인데 조국 후보자 아내가 영어영재센터장을 맡은 건 2013년이기 때문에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도 없었죠. 기자들도 똑같습니다. 조금만 알아보면 팩트체크 될 걸 가지고 어쩜 저렇게 받아쓰기만 잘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오죽하면 유시민 이사장까지 팩트체크에 나섰는데요. 그의 발언처럼 직원이 표창장을 만들어준 게 사실이라면 당연히 사실과 다른 이야기가 언론에 나오고 있으니 연락해서 물어보는 게 정상 아닙니까? 이것도 외압입니까? 이거의 핵심은 총장상이 아닌 표창장이고 표창장은 총장상만큼 기록관리가 되는 게 아니라 현재 기록이 없다. 이게 끝입니다. 부디 합리적인 판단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김종민 의원의 주장처럼 이걸 의전원 입시에 활용했다고 하기에는 너무나 허술한 점이 많다는 거 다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결국 이건 미담으로 종결될 것이라고 보이는데요. 시골에 있는 동양대학교에 봉사활동할 사람이 부족해 조국 후보자 부인이 딸에게 봉사활동을 하게 했고 동료 교수가 표창을 건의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진짜 궁금한 건 바로 너무나도 이상한 황교안 대표의 아들, 딸 장관상 동시수상입니다. 현재 황교안 자녀 장관상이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이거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위에도 널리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